어, 이렇게 환영하겠습니다. 선교사님 나오셔요? 네, 나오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선교 보고 하시고 제가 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인사만 합니다. 필리핀식으로. Kumusta kayo. <laughs> 고무, 고무신 닦아요 하면 제일 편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 더 인사합니다. Mahal ka ni Jesus. 옆에 분 보시고 Mahal ka ni Jesus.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믿습니까? 예. 아, 팬데믹 기간 동안에 삼 년이라는 세월이 눈 깜짝할 새 지나갔습니다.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사랑으로 후원해 주셔서 귀한 사역 잘 감당하고 올해로 필리핀 까비테 거주 십구 년이 됐습니다. 제가 오십이 되던 해에 출발했는데 남자 오십이면 돈, 돈도 안 빌려준다고 그러는데 아, 제가 가니까 어, 시니어 선교사에 속해요. 왜 왔냐고, 오십이 된 나이에 뭐하러 왔냐고 그랬는데 저는 할 일이 참 많았습니다. 한국에서 하던 일도 있었고 그 전에 필리핀을 방문하면서 하던 일도 있었고 그 일을 연장해서 그렇게 지금 까비테 한국으로 치면 경기도 정도 됩니다. 굉장히 큰 도시입니다. 그래서 공단도 있고 그런 도시인데 거기에서 주정부랑 같이 뭐 무료 의료 사역을 그렇게 감당하다가 자그마치 한 십오 년 정도 했습니다. 십오 년 정도 하다가 이젠 병원이 많이 세워졌어요. 형, 형편이 많이 좋아져서 십오 년 동안 일 년에 한 삼백 일 정도 나간 것 같아요. 삼백 일 정도 주일 빼고 토요일도 없이 그렇게 열심히 다니면서 그렇게 일을 했습니다. 어, 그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우리, 음, 행복누리교회에서 개척한 북할의 임마누엘 북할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십이 년 전에 세워졌습니다. 지금 많이 부흥했습니다. 어, 첫 번째 선교사, 음, 담임 목회자가 오셔서 은퇴하시고 두 번째 교역자 놀란 전도사님 오셔가지고 이천일 년, 이천 년도 오월 달에 갑자기 코로나로 순교하셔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돌아가시고 나니까 이건 뭐, 음, 그 당시에는 정부, 정부 정책이 죽은 다음날 바로 장례를 치러야 돼요. 그래서 매장이 아닌 화장을 해야 돼요. 근데 병원에 입원해 있으면서 여러 가지 검사하고 하니까 병원비가 없어 장례를 못 치른다고 그래가지고 마스크를 쓰고, 그 당시 이동 제한이 있었어요.
시에서 시를 넘어가려면 못 넘어가요. 경찰서에 확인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경찰청에다 부탁을 해서 확인서를 받아서 그래서 어, 거길 건너가서 어, 장례를 치러드리고 그리고 들어와서 지금 이제 삼 대 음, 교육자인 파스토라라고 되어 있는데 여자분을 파스토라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분 전도사님 이름이 로도라예요. 로도라. 그래서 그, 그 주보에 수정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제가 얼른 보고 고쳐야 되는데 제가 잘못했습니다. 파스토, 파스토라 로도라 전도사님이 지금 거기에 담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모시면서 교회 스태프들과 같이 이렇게 계약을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내가 지원할 것이다. 당신 생활비와 학비와 그 다음에 행사비를 지원할 것이다. 그래서 한 달에 한 사십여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그 북할교회, 북할교회 사십여만 원 정도라고. 그건 고정비로 들어가는 돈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자녀를 위한 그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데이빗이라고. 그 아들이, 아들을 동안, 어, 사 년 동안 대학 등록금을 지원해서 지금 교육학과를 다니고 지금 이제 저 실습 가운데 있습니다. 교장 실습. 그래서 이거 끝나고 나면 물어봤어요. 너 뭐 할래? 다시 신학을 할래? 신학 대학원을 갈래? 아니면 그냥 돈을 벌래? 그러니까 돈을 벌고 싶대요. 그래서 그럼 그렇게 해라. 그래서 지금 이번에 마지막 학비하고 그다음에 교통비하고, 거기는 교정 실습을 나가면 돈을 내야 됩니다. 돈 받는 것이 아니라 돈을 내고 실습을 가야 돼요. 그래서 학비하고 실습비하고 차비하고 해서 전달을 했습니다. 현재 장년교인이 북할교회가 작년이 한 육십 명, 칠십 명 정도 모입니다. 그리고 거긴 감사하게도 주일 새벽 예배를 합니다. 현지 교회인데도 새벽 예배를 하고, 그 다음에 금요일, 금요일에 금요 심야 기도를 합니다. 토요일에 성경 공부를 합니다. 아주 열심히 있는 교회가 돼서 지금 점점점 부흥되고 있고, 또 조건이 있었습니다. 당신이 교회를 담임하면 이 교회만 머물지 말고 주변 교회에 개척을 해야 된다. 개척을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어, 센티아고라는 그런 지역과 나스프란 지역의 두 곳에 바이블 스터디, 성경 공부를 모이고 주일날 예배를 합니다. 그래서 나, 어, 센티아고 교회에 한 이십오 명, 어, 나스프 교회에 한 이십오 명, 어린이가 한 삼십 명, 이십 명씩 이렇게 모여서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그것에 이제, 음, 자꾸 요구하는 것이, 어, missionary Reverend 박 교회를 지어달라고 기도하자, 기도하자, 교회를 짓자. 그래서 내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냥 다 지어줄 수는 없고, 그 임마누엘 교회, 북한 임마누엘 교회는 따, 땅부터 시작해서 건물까지 다 지어줬는데, 그러니까 내 교회라는 그런 관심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얘기를 했습니다. 땅을 준비하면 건물을 지어주겠다.
이게 땅을 준비하면, 땅이 준비되면 연락을 해라. 거기에 맞게 교회를 지어줄게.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천 년도에 그, 그 딸 화산이 제 주변에 있는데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것이 사십오 년 만에, 사십오 년 만에 뭐 분출을 했어요. 그래서 산이 하나 없어져 버렸어요. 여러분, 그 딸 화산 말타가 한번 올라가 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 모르겠는데 그것이 평지가 되어 버렸어요. 없어져 버렸어요. 땅. 그래서 그곳에 없어지면서 그 화산재가 우리 센터로 전부 날아와서 뭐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나무가 다 쓰러지고 완전 회색 도시가 되었어요. 예배드리고 저녁 오후 두 시쯤, 오후 두 시쯤 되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깜깜해지더니만, 어, 그 구름 같은, 어, 버섯 같은 구름이 올라가더니만 갑자기 하늘로부터 진흙비가 막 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니까 나중에 그게 화산재였습니다. 그래서 거기 주변에 계신 연세가 팔십이 넘으신 어른한테 물어보니까 당신 평생에 세 번째 터졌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화산이 터져서 그거 피해를 입어서 아, 그걸 복구하는데 상당히 많이 힘이 들었습니다. 부분적인 건물 파손된 것도 있고. 그런 다음에 다시 한 달 있다가 팬데믹이 터졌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동 제한이 걸렸어요. 꼼짝 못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화산 터졌을 때 한국에 부탁을 해서 마스크, 미세먼지 마스크, 화산재가 막 날리고 숨을 쉴 수가 없어요. 미세먼지 마스크 사만 장, 사만, 사만 개를 가져오고, 그 다음에 눈을 이렇게 먼지 때문에 쓸 수가 없어서 그 복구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어려워서 보안경, 보안경을 삼천 개를 가져와서 그래서 그분들에게 다 나누어 드렸습니다. 그때 우리 한국 대사관에서 갖다 준 것이 마스크 만 장 가지고 한국 교민들 나눠 쓰라고. 그래서 아니 지금 필리핀에 얼마나 있는데 만 장 갖다가 도대체 어디다 쓰려고 그러냐고 도대체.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 우리는 교인들끼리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사만 장을 나누어 주자. 현지 교인들에게 사만 장을 나누어 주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사실 한국도 마스크를 구하기 힘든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한국에 계신 병원들도, 병원의 원장님들도 목사님 마스크 좀 구해달라고. 그래서 오죽하면 우리 큰딸이 휴가를 내가지고 필리핀에 와서 마스크를 몇천 장씩 가방에 집어넣고 그러고 나갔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마스크 반출이 안 됐는데 뭐 그렇게 해서 마스크를 나누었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까 또 무슨 문제가 생겼느냐. 거리 제한이 있다 보니까 이동을 못하니까 이 일용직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 먹고 사는 게 문제가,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서름서름 배고픈 서름이 제일이라고 그런 생각이 나요. 어릴 때, 제가 자랐을 때 육십 년대 아이고 참 힘들었어요. 보리밥도 깡보리밥도 못 먹어서 어머니가 보리밥 잔뜩 삶아가지고 저 추녀 끝에 매달아 놓으면 그거 꺼내가지고 한 덩이 찬물 말아가지고 <laughs> 찬물이라고 말아가지고 뒤끝에 가서 고추, 고추 따다가 된장 찍어 먹던 그런 기억이 나서 참 안타까워서 배고파서 부모 얼굴만 쳐다보고 있는 그들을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 싶어서 이제 생활 필수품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쌀과 라면, 분유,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종류들 이렇게 나눈 게, 어, 지난, 지난달까지 스물네 번을 나눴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스물네 번을 나누고 더 많이 했을 터인데 제가 한국에 요 코로나 중에 오 개월 나와 있었거든요. 잠시 나와 있다고 하는데 들어가질 못해가지고 오 개월을 머물러 갔는데 그때는 뭐 교회 예배도 못 드릴 때니까 그럴 때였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어, 이십사 차 진행을 했고 제가 또 들어가면 십일월 사일 날 들어가면 또 진행이 될 겁니다. 그러다음에 이제 북할 초등학교에 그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는데 걔들 좀 도와달라고 그래서 한 백오십 명 정도 그들에게 뭐 비상약품과 소독약품들을 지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사역자 아들 데이빗이 이제 사 년 동안 학비를 지원하면서 이제 그가 현재 교정 실습 가운데 있고 그, 그 가운데, 어, 이제 그, 그가 내가 얘기했어요. 내가 네가 어머니를 이어서 교회를 담임한다고 한다면 내가 대학원을 보내주겠다. 그럼 네가 지금은 찬양 사역자인데, 찬양 사역자인데 네가 그렇게 해서, 음, 바람은 그렇게 이어갔으면 좋겠다. 네가 기도해봐라. 그건 뭐 억지로 되는 게 아니니까 하나님이 사명 주시면 내가 할 수 있을 것이고 아버지가 피를 흘린 것이니까 생명을 바친 것이니까 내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지난번에 이제 목사님한테 카톡을 보냈었는데 서른다섯 명이 지난번에 한 삼십 명, 삼십 몇 명이, 삼십삼 명이 세례를 받았고 지금 삼십오 명의 세례를 받으려고 대기 가운데 있는데 팬데믹 기간이라 만나지를 못해서, 어, 바닷가에 가서 세례를 바-, 세례하려고 준비는 다 해놓고 지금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금 나아지면은 아마 연말이나 내년쯤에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제일 좋은 거는 우리 박철 목사님 한번 오셔서 세례식을 한번 하면 좋겠다. 출렁거리는 바다에서, <laughs> 바다에서. 그래서 아, 진짜 가슴 뜨거워져요. 그래서 출렁이는 바다에서 그들과 함께 세례식을 거할 때 얼마나 가슴이 뿌듯한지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것이 있었고, 현재 우리 센터는 많이 복구가 됐습니다. 많이 복구가 됐고, 사진 보시면 센터가 참 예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만들어 주셨어요. 아무것도 없이 갔는데, 후원자도 없이 갔는데, 그랬는데, 그랬는데 하나님이 많이 이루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오시면, 여러분 오시면 편히 좀 쉴 수 있습니다. 옛날같이 고생 안 하시고 <laughs> 편히 좀 쉴 수 있습니다.
어, 팬데믹 기간 중에 이제 이동 제한의 약, 약품이 나누기 힘들어지니까 한국 분들이 못 들어오시니까 한인들을 위한 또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원래 한인들에게 약을 안 나눠줬거든요. 제가 이제 당뇨하고 고혈압을 삼십오 년을 앓다 보니까 어, 이거 없으면 안 먹으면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약을 나누기 시작했어요. 한인의 단체방하고 여러 가지 방에 올려가지고 약이 필요하신 분이 연락 주고 오시면 제가 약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관리를 합니다. 바깥에서 대문 밖에서 현관에서 기다리고 계시면 제가 약을 지어서 갖다 드리고, 그렇게 조심을 했는데도 제가 막판에 걸렸어요. 작년 팔월 달에 코로나가 걸려가지고 한 두 주간을 격리했습니다. 사 일을 앓다 보니까 가뜩이나 없는 머리에 이 박 집사님, 박 집사님 계시는데 저도 머리가 많이 <laughs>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요즘에 관리를 좀 해야 되는데 어쨌든 그렇게 후유증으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혈압, 당뇨, 그다음에 요즘에 한국도 타이레놀 해열제가 뭐 구하기 힘든다고 그러는데 필리핀은 거의 없습니다, 약국에. 그러니까 그런 것, 상비약들 그런 걸 나눠드리냐고 그렇게. 사실 저희는 삼 년 동안 또 바빴습니다. 그분들 나눠 약 나눠드리냐고. 그리고 또 부지런히 또 시에서 시를 거쳐서 갈 때 경찰서에 이렇게 도움 받아서 패스, 패스를 받아야 돼요. 통과 증명서를 받아서 그리고 넘어갔다 오고 그분들에게 건물, 음식, 그 생활 필수품을 나눠드리고 그렇게 하고, 그래서 하다 보니까 약이 많이 모자라서 감사하게도 어제 제가 어느 곳에 가서 약을 좀 받았습니다. 많이 받았습니다. 큰 팔레트로 세 개, 이 미터 정도 싸가지고 세 개니까 일 톤 차로 가득 싣고 아마 다 싣고 가는지 모르겠어요. 어, 목사님이 다 못 싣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다 싣고 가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일 톤 차로 한 차를 지금 보냈습니다. 그리고 또 부족한 약품을 위해서 이십일 일 날 부산을 갑니다. 부산 가서 또 이렇게 부산에 저를 도와주시는 또 원장님이 계세요. 그분은 범어사의 그, 그, 그 주, 거기 불교 신자인데, 그래서 어, 영양제하고, 어, 타이레놀하고 많이 보-, 한 최소한 일 년은 쓸 거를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을 만나러 전화했더니 목사님 언제 오실 겁니까? 그래서 내가 내려갑니다. 그랬더니 그러면 뭐 하실라 합니까? 부산 가면 돼지국밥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돼지국밥 한 그릇 먹읍시다. 그래서 아, 그분은 아이 목사님 좋은 거 드셔야 되는데, 아, 그거 참 좋습니다. 비싸지 않고 맛있습니다 하고 가는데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월부터 저희 교회에 한인, 한인 예배를 드리는데 거기에 뭐 지역교회가 많이 있으니까 같이 지역교회 예배도 드리려고 했었는데 아무래도 지역교회 예배, 현지인 예배를 제가 드리면 현지인 교회가 어려움을 겪어요. 현지인들이 이동을 하죠. 왜? 선교사 있는 교회 가면 아무래도 좀, 좀, 좀 얻어먹을 게 많이 있으니까 그걸로 몰리게 돼서 제가 그건 안 하고, 안 하고 그래서 자꾸 하라고 하는데 아니요. 그건, 그건 제가 할 일이 아닙니다. 저는 한인 예배만 합니다. 원래 한인 예배도 안 하려고 했는데 모이다 보니까 목사님 같이 예배 드릴래요. 그래서 한인교회가 됐는데 요즘 한 삼십 명 정도 모입니다. 저는, 어, 과거 삼 년 동안, 어, 십, 십사 주 빼고 다 예배 드렸습니다. 십사 주 빼고 교인들 다 모여서. 그래서 제가 동장하고 가서 담판을 지었어요. 예배를 드려야 된다. 전쟁터도 예배를 드리는데 무슨 예배를 못 드리게 하냐? 어, 대한민국 예배 드리니, 어, 대한민국 안 드리니까 못 드리게 한다. 근데 나는 드릴래. 그래서 제가, 어, 우리 정부에서 허가 안 한다. 아유, 걱정하지 마. 내가 잘 방역을 하고 철저하게 방역을 하고 내가 예배를 드릴게. 그때 그분들이 말하시면 그러면, 그러면 십 퍼센트 정도 내서 예배를 드려라. 십 퍼센트 정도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데 한 삼십 명 정도는 계속 예배를 드렸습니다. 지금까지도. 오늘도 우리 필리핀 교회도 선교주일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 표가 앞서가는 그리스도인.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라, 교회를 사랑하라, 열방을 사랑하라. 그래서 그렇게 좀 열심히 하면서 다른 건 제가 강조를 안 해요. 우리 교회에서. 아, 감사한 건 십일조 알아서 해요. 그냥 뭐 그건 하나님께서 하라 말씀하신 거니까 헌금에 관해서 여러분이 헌금해서 한, 그 필리핀의 그 이제 우리 교인들한테 얘기하는 거, 여러분들이 헌금해서 우리 교회가 운영되는 거 아니에요? 교회가 지금까지 이십 년 거의 가까이 되는데 늘 재정은 적자지만, 적자지만 그래도, 그래도 이것도 한인 선교니까 한 번 교회를 빠지면 그 다음에 가기 힘들어요. 두 번, 세 번 빠지면 발걸음이 잘 안 떨어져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교회 와서 열심히 예배 드리고 가자. 그래서 한인교회를 합니다. 그래서 동시 통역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감사하게도 한국에서 어, 아버지와 필리핀 어머니 사이에 태어난 남매가 있는데 영어도 잘하고 따갈로그도 잘하고 한국말도 잘하고 그래서 동시 통역을 좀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통역기를 사갖고 갈까 하다 그것도 안 되겠다. 그래서 내가 설교하고 옆에서 서로 바로 동시 통역하고 통역, 따갈로그 통역하고 그렇게 하자. 예전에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저 우즈베키스탄에 가서 나는 한국말로 하고 옆에서는 영어로 하고 그 다음엔 따갈로그로 하고 그 다음엔 수어하고 그래서 네 개로 막 동시 통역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한번 해보자. 기도하고 해보자. 기도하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가정이 일곱 가정이 있어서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또 다음에 와실 땐 더 아름다운 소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화면 잠시 띄워주시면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게 뭡니까? 예, 이게 약 나누는 겁니다. 예, 국제선교 집사람이 잘 나왔는데 메디노프 뭐 이런 약들, 로프신 이런 주사약도 있고, 뭐 여기 선교팀 와서 약을 정리해 주는 겁니다. 약이 부피가 많으니까 약을 정리하는 겁니다. 빨리빨리 보내주시면 빨리 설명할게요, 제가. 예, 이런 것도 있고, 어, 여기는 이제 어린이들, 우리 북한의 어린이들, 여긴 또 약 나누면서 교인들, 그 팬데믹 전에 요거는 이제 그 또 약을 준비하면서 찍은 사진입니다. 예, 여기 전부 다 어린이들 참 맑고 좋죠. 요, 저 예쁜 얼굴들이 저 가운데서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일꾼이 나오지 않을까 기도합니다. 예, 예, 예쁘지 않아요? <laughs> 예, 우리 꼬맹이들 선물 받아보니까 아주 좋아합니다. 예. 아, 그리고 또 말씀드리는 건 항상 그 성탄절 때마다 선물 준비해 주셔서 계속 넘어가세요. 그냥 보시면서. 아, 여기가 잠깐 멈춰주세요. 여기가 우리 파스토라입니다. 여기가 아들 데이빗이고 요 옆에가 한나입니다. 한나. 그래서 이 친구가 어, 찬양을 잘하고 저 딸내미 한나가 아주 율동을 잘합니다. 약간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있어서 학교는 쉬고 있는데 교회 생활은 참 잘해요. 그래서 예쁘게 잘 자라고 또 우리 전도사님이 심장이 좀 안 좋아요. 여러분 위해서 건강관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예, 요것도 약품. 아, 요거는 이제, 에, 잠깐, 잠깐만요. 여기는 뭐냐면 이문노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어떤 친구냐면 제가 병원에 있을 때 엄마가 뭐라고 그러니까 성질 난다고 아파트에서 뛰어내렸어요. 그래가지고 그 식물인간이 됐어요. 잘 몰라요. 근데 저하고 집사람은 음성을 알아요. 그래서 병원에 입원했다가 지금 퇴원해서 어, 노원구에 있어요. 근데 이십 년 만에 만났어요. 그래서 제 목소리를 기억하고 좋아서 지금 어쩔 줄 몰라 하는 거야. 손을 들고 입을 벌려서 막, 막 어쩔, 말은 못하지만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사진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쌀도 나누고 뭐 음식도 나누고 그런 걸 쭉 사진들. 예, 요건 성탄 선물들 쭉 나눕니다. 차에 싣고 그러고 가는 겁니다. 예, 이렇게 싣고. 요건 동사무소 갖다 준 거고, 요건 이제 어린이들 우리 티사싹 함께 입어서 성경학교 할 때 찍었던 그런 사진이고요. 넘어갑니다. 계속 넘어갑니다. 예, 참 얼굴들은 밝죠? 예뻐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예, 찬양도 잘하고 율동도 잘하고 아주 열심히입니다. 이렇게 북한교회가 지금 현실에 이렇게 열심히 잘 성장되어 가고 있습니다. 계속 넘어가고요. 예, 여기 휠체어. 아, 이 친구는 하반신을 잘 못 써요. 그래서 전동 휠체어를 제가 밑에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전동, 일반 휠체어 삼십 대하고 전동 휠체어를 두 대 가져와서 저거는, 어, 새 겁니다. 그냥 딱지도 안 띈 거 가져와서 한국 돈으로 여기 살려면 한 삼백만 원 정도 주더라고 하더라고요. 저 친구 지금 열심히 저 아버지도 어머니가 편찮으실 때 약을 내가 많이 줘야 되는데 아버지도 예수를 잘 믿고 제가 갈 때마다 꼭 바나나를 따갖고 오세요. 바나나 한 자루 따갖고 가지고 바나나 가지고 가라고 하는 그런 얘기고, 지금도 가면은 열심히 열심히 지난번에 배터리가 다 나갔다 그래서 한국에서 또 공수에다가 배터리를 또 음, 음, 공급해 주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예, 여기가 교회입니다. 여기 보이죠? 까비, 어, 이게 산티아고, 나스프, 이게 선물들 다 이렇게 구분 구분해 가지고 가는 겁니다. 전달, 예, 예, 그거, 예, 요거는 이제, 예, 계속 나오네. 산티아고 팔십 개 뭐 쭉 해서, 예, 차에 갈 때마다 이렇게 가득가득 싣고 갑니다. 저 차에 실으면 박스 한 오십 개 싣습니다. 쌀 이백 킬로그램 하고 이백오십 킬로그램 하고, 예, 넘어갑니다. 이분이 아까 그 알렉스, 그 전동 휠체어 탄 친구 그 아버님이세요. 예, 예, 또 계속 넘어갑니다. 쭉 넘어갑니다. 다 끝났습니까? 이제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그, 음, 미리 부탁드립니다. 시험 들지 마세요. 제 센터가 참 예뻐요. 제 성격에 저는 이렇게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도 깔끔한 걸 좋아합니다. 지저분한 건 싫어요. 그래서 제 올해 목회가 사십삼 년인데 사십삼 년의 결실이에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한 거는 많지 않아요. 저는 부지런히 다니면서 가꾼 거 몇 개 없어요. 집사람하고 저하고 아침에 내려오면 하루 종일 밑에 있어요. 뭘 하는지 모르지만 사실 저녁 먹, 먹고 나야 깜깜해져야 집에 잠자러 올라가요. 한번 보겠습니다. 센터 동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아이들이 하는 거 동영상이고 센터 동영상 한번 보여주세요. 시간이 좀 지나갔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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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어보세요. 어느 나라 말로 하는가? 아주 발음이 좀 이상해도 한국말로 하는데 <laughs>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 주세요. 시간이 좀 지나가니까. 네. 요건 좀 낫죠? 어른들이니까. 예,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laughs> 예. 다른 건 동영상 없었습니까? 선교센터 찍은 사진? 아, 그랬어요? 예, 예. 그건 그럼 다시 드리기도 그렇고. 아, 그 어떤 영상이 있었냐면, 그 필리핀의 씨티에스 방송국이 있습니다. 씨티에스 방송국에 저를 취재하러 왔어요. 그래가지고 드론을 갖고 오셔가지고 우리 센터를 다 촬영하셨어요. 조건이 뭐였냐? 이거 방송 내보게, 내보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건을 걸었습니다. 아니요. 방송 내보내면 저 촬영 안 합니다. 그냥 제가 그냥 선교 사역 가운데 이십 년, 제 목회 사역 사십삼 년의 결실이니까 그냥 제가 소장할 수 있는 것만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이거, 이거 절대 방송에 내보내지 마세요. 그때 그분 하시는 말씀이, 피디가 하시는 말, 아, 목사님, 선교사님 왜 그러세요? 이거 내보면 선교비 많이 들어오는데. 아니요. 그 자랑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거 가지고 무슨 방송에 내보낸다고 그러세요? 방송에 내보내지 마세요. 이거 방송에 내보내면 내 초상권 침해로 당신들을 고소할 거니까. 그랬더니 <laughs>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절대 안 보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촬영한 게 있는데 다음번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